안녕하세요. 주간단신의 정혜민입니다. 한 주 동안 있었던 소식들을 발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벤투호의 황태자 황인범 선수가 꿈에 그리던 유럽으로 향합니다. 지난 9일 유럽 현지 매체에서 황인범 선수가 러시아의 루빈카잔으로 이적한다며 현재 메디컬 테스트만 남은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계약 기간은 3년이며 250만 유로, 우리 돈으로 35억 원에 이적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유벤투스의 마우리시오 사리 감독이 경질됐습니다. 사리 감독의 경질은 예정된 수순이었다고 하는데요. 유벤투스는 사리 감독의 미래를 두고 회의를 가졌다고 하며 지난 8일 구단 홈페이지를 통해 사리 감독의 경질을 발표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사리 감독의 후임으로 유벤투스 레전드인 안드레아 피를로가 감독에 선임되었습니다. 유벤투스는 오늘의 선택은 피를로가 성공적으로 팀을 이끌 수 있다는 믿음이 있기에 가능했다고 발표했는데요. 또한 피를로는 지난달 말 U20 감독직에 선임된 지 열흘 만에 1군 감독을 맡게 됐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챔피언스리그 8강 대진이 모두 확정됐습니다. 이번 대회는 8강전부터는 포르투갈 리스본에서 펼쳐지며 단판으로 치르게 되는데요. 이번 8강은 오는 13일 아틀란타와 파리생제르맹 경기로 서막을 올립니다. 또한 15일에는 이번 8강 최대의 빅매치인 바르셀로나와 바이에른 뮌헨의 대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다비드 실바가 에티하드 스타디움에서 마지막 경기를 치렀습니다. 개인 SNS에서도 에티하드 스타디움을 바라보는 사진을 게시했는데요. 레알 마드리드와의 챔피언스리그 16강 2차전 홈경기에서 후반 36분 교체 출전해 에티하드 스타디움에서 최종전을 가졌습니다. 지난 10년간 헌신했던 맨시티의 리빙 레전드 다비드 실바의 화려한 이별에 팬들도 아쉬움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상 한 주간의 뉴스를 짧게 알아보는 주간 단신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